무율 이십일 강 시작하겠습니다. 상제님께서 예시하신 내용입니다. 본문. 상제님께서 김자연에게 이르사 그의 방이 후에 반드시 약방이 되리라고 일러주시고 민영환의 만장을 지어 그에게 주고 쓸데 있으리니 외우라고 하셨도다. 대인보국 정지신, 마세진천 운기신, 유한경심 종성의, 일도분재 만방심, 그리고 일도분재 만방심으로서 세상의 일을 알게 되리라고 일러주셨도다. 본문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장. 만장은 죽은 이를 슬퍼하여 지은 글이며 또는 그 글을 비단이나 종이에 적어 기처럼 만든 것을 죽음을 산소로 옮길 때에 상여 뒤에 들고 따라갑니다. 만장 한자풀이입니다. 끌만은 두이, 거듭신, 칼도, 입구, 어짓인으로 나뉩니다. 걸장은 설립, 날일, 열십으로 나뉩니다. 만장 한자풀이의 뜻은 산자가 죽은 자를 위하여 상제님 말씀을 듣고 거듭나면 살고 듣지 아니하면 죽음이고 거듭나 참도인이 되어 올바른 행을 하여 도의 완성에 이르라고 기원해 준다는 뜻입니다. 대인보국 정지신, 클대, 사람인, 대인, 덕이 높은 사람을 뜻합니다. 도울보는 두이, 거듭신, 한일, 멀경, 삐친별, 열십으로 나뉩니다. 나라국은 나라국, 입구, 창과 한일로 나뉩니다. 보국의 뜻은 충성을 다하여 나랏일을 도움을 뜻합니다. 바를정은 한일, 뚫을 곤, 한일, 뚫을 곤, 한일로 나뉩니다. 정의 뜻은 상제님 말씀을 뜻합니다. 알지, 알지는 모양자, 비친별, 클대, 입구로 나뉩니다. 지의 뜻은 상제님 말씀, 도법을 듣고 배워서 전함을 뜻합니다.
몸신, 몸신은 비친별, 뚫을곤, 새을, 한일, 비친별, 두이로 나뉩니다. 신의 뜻은 상제님께 몸과 마음을 다하여 바쳐 행하는 것을 뜻합니다. 대인보국 정지신 풀이의 뜻은 덕이 높은 사람, 즉 도인이 나라의 일, 즉 후천이 있는 예언의 도에서 상제님의 일을 정확히 알고 전하는 것을 뜻합니다. 마세진천 웅기신, 갈마는 집, 음, 나무목, 나무목, 구결자면, 입구로 나뉩니다. 상제님의 말씀으로 갈고 닦아 군자가 되어 상제님 말씀을 전함을 뜻합니다. 씻을 새는 삼수변수, 비친별, 흑토, 어질인으로 나뉩니다. 상제님의 말씀으로 깨끗이 씻어 참도인이 됨을 뜻합니다. 티클지는 집, 음, 위상, 새을, 뚜를곤, 비수비, 비수비, 흑토로 나뉩니다. 상제님의 말씀인 그물에 담겨 상제님의 법방으로 와서 참도인이 되면 어디에서든 이김을 뜻합니다. 하늘천은 한일, 클대로 나뉩니다. 상제님을 뜻합니다. 옮길우는 덮을멱, 두이, 거듭신, 쉬엄쉬엄 갈착으로 나뉩니다. 상제님 말씀의 보호 아래 올바른 행으로 때로는 쉬엄쉬엄, 때로는 달려서, 때로는 뛰어넘어, 때로는 건너뛰어넘어 참도인이 됨을 뜻합니다. 기운기는 모양자, 비친별, 한일, 새을, 여덟팔, 나무목으로 나뉩니다. 상제님 말씀으로 거듭나 군자가 되어라는 뜻입니다. 세신은 설립, 나무목, 당길예, 한일, 뚜를곤으로 나뉩니다. 상제님의 말씀으로 올바르게 참도인으로 만들어가는 것을 뜻합니다.
마세진천 웅기신 풀이의 뜻은 더러운 것을 상제님 말씀, 즉 기운, 참도법으로 갈고 닦아 깨끗하게 씻어 티끌을 털어내어 참도인으로 거듭나 군자가 되어 세상을 새롭게 만듦을 뜻합니다. 유한경심종성의 남길유는 가운데 중, 한일, 눈목, 여덟팔, 쉬엄쉬엄 갈착으로 나뉩니다. 상제님의 모든 의중을 중심에 두고 또는 바램으로 행함을 뜻합니다. 한한은 심방변심, 뚜를곤, 돼지머리 개, 비친별, 파인불로 나뉩니다. 상제님의 모든 의중을 아둔하여 행하지 못하여 원을 품은 마음을 뜻합니다. 깨우칠경, 깨우칠경은 초두머리초, 살포, 입구, 칠복, 말씀은으로 나뉩니다. 상제님 말씀, 법 기운으로 가르쳐 깨우쳐 라는 뜻입니다. 깊을심은 삼수변수, 그물망, 덮을멱, 여덟팔, 나무목으로 나뉩니다. 상제님의 보호 아래 깨우쳐 많은 사람을 다스릴 군자가 됨을 뜻합니다. 마칠종은 작을요, 저이, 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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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처져 옳지, 얼음빙으로 나뉩니다. 상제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벌을 받음을 뜻합니다. 성인성은 귀이, 입구, 비친별, 선비사로 나뉩니다. 군자, 즉 깨달은 자를 뜻합니다. 뜻의는 설립, 날일, 마음심으로 나뉩니다. 이룬다는 뜻입니다. 유한경심 종성의 풀이의 뜻은 상제님의 의중을 행하지 못하게 됨으로써 원을 품은 마음을 다시 돌이켜 참군자로서 상제님의 도, 즉 의중을 만방에 널리 알림을 뜻합니다.
일도분재 만방심 한일. 칼도는 세을, 비친별로 나뉩니다. 상제님의 진노, 즉 무서운 말씀을 뜻합니다. 나눌 부는 여덟 팔, 칼도로 나뉩니다. 상제님의 진노의 말씀으로 살자와 죽을 자를 나눔을 뜻합니다. 이슬재는 왼자, 뚜룰곤, 흑투로 나뉩니다. 상제님께서 정하여 놓은 자리에 참도인, 즉 군자가 있다는 뜻입니다. 일만만은 초두모리초, 날일, 벌경, 사사사로 나뉩니다. 상제님 말씀으로 먼저 거듭난 군자가 매일 상제님을 모르는 자들을 가르침을 뜻합니다. 모방은 점주, 한일, 비친별, 세을로 나뉩니다. 상제님 말씀으로 택하여 많은 이들을 상제님의 백성, 자녀, 일꾼, 군자로 거듭나게 함을 뜻합니다. 마음심은 비친별, 스물은, 점주, 점주로 나뉩니다. 상제님의 법방으로 옴을 뜻합니다. 일도분재 만방심 풀이의 뜻은 상제님의 말씀이 곧 칼이요, 이 칼을 갈고 닦아 세상을 소성시켜 후천성경에 들게 함을 뜻합니다. 일도분재 만방심으로 세상의 일을 알게 되리라고 일러주셨도다 하신 말씀은 상제님 말씀은 칼로 세상을 소성시키는 일을 함으로써 소성시켜야 될 이치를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본문 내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상제님의 말씀으로 갈고 닦아 세상을 소성시켜 후천 성경에 들 수 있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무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